오늘 우리가 살펴볼 가경 아르보레는요, 그냥 아파트 단지가 아니에요. 집값 걱정 없이 무려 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, 어쩌면 한국 도시 주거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모델을 제시하고 있거든요. 과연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 브로슈어 표지, 이게 모든 걸 딱 보여주죠. 울창한 자연 속에 자리 잡은 아주 현대적인 주거단지. 맞습니다. 도시의 편리함은 그대로 누리면서 자연의 풍요로움까지 함께 가져가겠다. 바로 이 핵심적인 약속을 한 장의 이미지로 담아낸 겁니다.
자, 오늘은요, 딱 이 다섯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가경 아르보레를 하나하나 뜯어볼 겁니다. 자연과 도시가 어떻게 만나는지, 입지는 어떤 힘을 가졌는지, 단지 안에서의 생활은 또 어떻고, 우리 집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독특한 임대 모델은 대체 뭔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볼까요? 과연 자연과 도시 생활의 만남이라는 이 멋진 약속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냈을까요?
이 문구가 바로 아르보레가 뭘 하고 싶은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단순히 우리 아파트 바로 앞에 숲 있어요, 이런 숲세권 차원을 넘어서요. 자연이 내 일상 속으로 들어와서 삶의 질 자체를 높여주는 그런 공간을 만들겠다는 거죠.
자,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 단지가 가진 전략적인 위치, 그 장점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사실 부동산은 뭐니 뭐니 해도 입지잖아요. 이 지도 한번 보세요. 가경 아르보레가 도시의 핵심 교통망이나 편의시설하고 얼마나 딱 붙어 있는지 한눈에 보이죠. 여긴 그냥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도시 생활의 중심, 허브가 될 수 있는 그런 위치라는 겁니다. 이 지도의 장점들을 딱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. 바로 숲과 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누리는 숲세권, 주요 도로와 터미널이 가까운 쾌속교통, 쇼핑과 문화를 즐기는 생활 편의, 그리고 아이들 키우기 좋은 우수 교육 환경까지 이 네 가지가 정말 기가 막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바깥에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입주민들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커뮤니티와 라이프 스타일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
이게 전체 단지 배치도인데요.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들이 아주 넉넉하게 떨어져 있죠. 그리고 그 사이사이를 녹지랑 주민 편의시설로 꽉 채웠습니다. 입주민들이 쾌적하게 생활하면서도 사생활은 보호받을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하게 설계한 게 눈에 띄네요.
와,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입주민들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엄청 신경 썼다는 거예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에 최신 기구들이 있는 피트니스 센터까지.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단지 안에서 활기찬 생활이 가능한 거죠.
운동시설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조용히 책 읽고 공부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, 또 외부에서 손님이 오면 편하게 모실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, 그리고 이웃들과 차 한잔할 수 있는 카페에 필라테스 룸까지. 정말 일상에 필요한 거의 모든 걸 단지 안에서 해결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
자, 이제 네 번째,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공간이죠. 바로 집안, 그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. 사베이 구조라고 하는데요. 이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서 거실이랑 방 세 개가 전부 창문을 향해서 나란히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집이 밝고 바람도 엄청 잘 통하죠. 거기다 이면이 발코니라서 실제 쓰는 공간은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.
이어서 팔십사 비 타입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삼 면 발코니입니다. 집의 세면이 바깥으로 열려 있으니까 어느 방에 있어도 개방감이 정말 엄청나고요. 서비스 면적도 가장 넓어서 아주 특별한 구조라고 할 수 있죠.
마지막 팔십사 씨 타입은 코너에 있는 세대예요. A 타입처럼 사베이라는 장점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코너에 위치한 덕분에 조망 있는 사생활 보호 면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점이 특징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. 사실 이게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단지가 제공하는 아주 혁신적이면서도 어쩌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금융 모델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
아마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이라는 말 좀 생소하게 들리실 거예요. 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이겁니다. 사업자가 집을 가지고 있고 입주자는 십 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는 거예요. 이 년마다 이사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내 집처럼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죠.
이 모델의 가장 큰 혜택, 딱 한 단어로 제로라고 할 수 있어요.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요. 취득세나 재산세 같은 세금 부담도 없습니다. 내 집이 아니니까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돼서 여러 가지 규제에서도 자유롭고 대출이자 걱정도 덜 수 있다는 거죠.
그럼 실제 돈은 어떻게 내게 되냐면요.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. 계약할 때 십 퍼센트, 공사하는 동안 중도금으로 육십 퍼센트, 그리고 입주할 때 나머지 잔금 삼십 퍼센트를 내는 방식이에요. 초기에 큰 돈이 묶이지 않으니까 자금 계획 세우기가 훨씬 수월하겠죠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혜택의 핵심은 바로 이 숫자 십 년입니다. 임대료 인상 걱정 없이 십 년 동안 거주가 보장된다는 거죠.
결국 이 모든 게 뭘 의미하냐면요. 바로 입주민의 심리적 안정감이에요. 요즘처럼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할 때 이런 모델이 왜 매력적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. 시장이 어떻게 변하든 정책이 어떻게 바뀌든 나는 십 년 동안 안정적인 내 보금자리가 있다는 것, 이게 이 모델의 진짜 가치입니다.
오늘 우리가 살펴본 가경 아르보레는 그냥 좋은 집을 파는 게 아니죠. 안정적인 삶 그 자체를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. 쾌적한 환경에서 살고 싶은 마음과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을 지키고 싶은 마음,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려는 이런 시도가 과연 미래 도시 주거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